제가 니카라과에서 사역 첫 번째, 목회 사역 두 번째, 나눔 사역 세 번째, 교육 사역 네 번째, 치유 사역, 이렇게 네 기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비전교회 개척해서 목회하고, 예수 소망교회 개척해서 목회하고 있고요. 예수 비전 센터 지어서 공부방하고 영어 가르치고 피아노 가르치고 스페인어 가르치고요. 그동안 내려놓았던 니카라과 예수 비전 복음 신학교 사역을 작년 7월 3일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니카라과의 교회가 많은 목회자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니카라과는 오순절 교단이 많이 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교단의 특징은 신학 공부나 성경 공부하지 않아도 스스로가 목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교단의 특성이 있어요. 참 위험하죠. 그러니까 국민들의 50%가 기독교 교인 인구가 늘어났으니 많은 사람들이 신학적인 근거와 신학적인 검증 없이 설교한다는 게, 목회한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지요. 이제 성장과 부흥은 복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독이 될 수 있어요. MDB 과정과 THB 과정, 이렇게 두 클래스가 있어요. 저희 세텝 신학교에서는 신학 학사, MDB, 교육학 석사, THM 신학 석사, THD 신학 박사 과정을 다 2022년도, 23년도에 걸쳐서 문을 열게 됩니다. 정규 대학 프로그램이에요. 중남미는 스페인어권이 대부분입니다. 브라질만 빼고 나머지 22개국이 다 스페인어권입니다. 그러므로 신학교 졸업생들이 훌륭한 degree를 가지고 다른 대학에 가서 또 교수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 우리 선교지에서 공부하고 싶지만 돈이 없어 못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요. 학위가 필요하다면 저희 세텝 신학교의 프로그램을 또 만들어 보려고도 합니다. 저희 세텝 신학교가 갑작스럽게 모든 카테고리가 다 완벽하게 준비되어진 신학대학이 되어버렸거든요. 교실이 지금 3칸밖에 없거든요. 채플실이 있고요. 교실이 앞으로 6개가 더 있어져야 돼요. 가지고 있는 학사 A동과 B동을 리모델링해서 학생들을 모집하여 공부를 시키려고 해요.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혹여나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에서는 임용선을 찾아주시고 페이스북에서는 파블로 림, 영어로 PABLIM, 파블로 림 또는 임용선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국가번호 505-8681-2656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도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 여러분, 보잘것없는 종이 지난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간증을 나눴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으시면 넉넉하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의 삶을 나누는 좋은 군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